안녕하세요. 로또해피입니다. 너무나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로또 자동번호 분석 자료인데요. 이건 제가 예전에 한번 만들어 놨던 자료인데 이제야 공개를 해드리네요. 여러분 꼭 보시고 오로지 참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꼭 참조만 하세요. 예, 보시겠습니다. 당번이 나오는 패턴 자료이고요. 이거는 제가 1번부터 12번까지 만들어 놓은 패턴인데, 이렇게 보시면 같은 번호가 이렇게 꺾임선이 있는 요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요런 내용이 만약에 자동번호를 사셨을 때 이런 번호가 있다 그러면 그 번호를 중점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드리는 거고요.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해도 그 주변을 잘 봐주세요. 꺾임됐을 주변을 보시면 그 번호가 꼭 당번이 나오니까 나중에 수동으로 체크하셨을 때 그 번호 꼭 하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실제로 이렇게 용지를 샀을 때 이런 꺾임에 해당되는 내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구매한 로또 용지이고요. 꺾임에 해당됩니다. 31번 꺾였죠? 31번하고 14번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같은 번호가 3개가 나왔거나 3개 이상 나왔을 때 잘 봐주세요. 그 번호가 잘 나옵니다. 그리고 854에도 이런 꺾임에 45번 나왔죠? 이 주변에 20번이 하나가 있습니다. 그리고 860회 이런 꺾임이 있고 주변에 4번, 25번 이렇게 보이죠? 그리고 824에는 이런 꺾임이 있고 주변에 25번 예, 보시죠? 그리고 825에도 이런 꺾임인데 이때는 15번이 다 나왔습니다. 그래서 15번이 당첨됐고 이런 꺾임이 보이죠? 32, 33 같이 나열된 거 이렇게 당첨이 됐고요. 이때도 15번이, 그러니까 15번이 이때는 두 장을 샀는데 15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확률을 보여주는 거더라고요. 그리고 869에는 요런 꺾임이 있고요. 27번 나왔죠. 870회는 요런 꺾임이 보이고 주변에 25번이 보입니다. 그리고 875회는 이때는 마른 목걸이였어요. 그래서 39번이 두 개가 이렇게 나오고 34번이 두 개가 나오고, 그래서 마른 목걸이에 가운데가 36번이 보너스 번호였습니다. 그리고 876회는 이런 마른 목걸이였고요. 주변에 16번 보이죠? 그 두 장을 구매했을 때 이때는 참 되게 아쉬웠죠. 21번으로 42번에 내려왔으면 저는 3등이 되는 건데 아쉬웠죠 이때는. 877회는 이런 꺾임이었고 주변에 뭐 보너스 번호 보입니다.
그리고 879회는 패턴은 안 보여서 이때는 당첨된 게 없었습니다. 그리고 880회는 꺾임이 보였는데 이 번호는 해당이 안 됐고요. 주변에 7번이 보였습니다. 그리고 9번이 이런 식으로 됐는데 당첨된 거는 없고 주변에 17번, 45번이 보이죠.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든 자료가 이렇게 됐고요. 제가 꾸준히 업로드 할 거고 이 회차에 대해서 제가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꺾임이 발생했네요 라고 보여드리고 주변의 번호를 한번 보시고 수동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앞으로 이건 계속 꾸준히 업로드해서 여러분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대박 나시고요. 꼭 당첨돼서 저한테 꼭 알려주세요. 꼭. 그럼 저도 방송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대박 나십시오.